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창세기 34장 말씀을 바탕으로 그곳으로 가지 않았더라면 이라는 제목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실수했다, 후회했다 하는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 내가 그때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 길로 가지 않았더라면 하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야곱의 인생에게 있어서도요, 마치 그런 인생의 가장 큰 후회가 남는 시간이 오늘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창세기 34장 말씀을 보시면은 그 야곱의 딸 디나가 매우 수치스러운 일을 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볼 때에 우리는 34장 1절 말씀을 보면은 야곱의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라는 것을 보고 디나가 괜히 이렇게 밖에 나가서 그런 일을 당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요, 오늘 사실 이 34장이 오늘 이 어떤 야곱의 스토리 안에 딱 들어와 있는 이유는요, 바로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난 그 이유가 33장에서 야곱의 하나의 선택, 잘못된 선택에서 비롯한 일이기 때문에 이 34장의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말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두 주 전에 야곱이 에서와 극적으로 화해를 이룬 사건을 다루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극적으로 화해를 이루고 이제 에서가 그의 땅으로 가자라고 할 때 야곱이 형이 먼저 가면은 내가 가겠습니다라고 하면서 그는 그 따라가지 않고 달리 방향을 틀어서 세겜 땅에 가서 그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100크시타로 땅을 사가지고 그곳에 거류하겠다라고 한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에 야곱은요, 본래 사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명하신 그 목적지에 따라서 세겜에 간 게 아니었습니다. 원래 야곱의 목적지, 야곱의 삶에 하나님이 찍어주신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는요, 어디였을까요? 베델이었어요. 베델로 가고 거기서 네가 나에게 서원한 것을 이행하고 그리고 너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라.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하신 바였습니다. 창세기 31장 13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으로 하여금 라반의 집을 떠나게 하신 이유는요, 그로 하여금 서원을 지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그때 서원할 때의 내용을 보십시오. 창세기 28장 20절에서 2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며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곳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야곱의 서원은 뭐였습니까?
그가 20년 전에 에서에게 쫓겨서 아버지의 집을 떠날 때에 그 베델에서 유숙하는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주시고 야곱을 찾아주셨습니다. 그때에 야곱이 하늘 사닥다리를 보고 감사하고 감동이 되어서 내가 베고자 한 이 돌베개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 기둥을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모든 것의 10분의 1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야곱이 무엇을 하나님께 약속한 걸까요? 오늘날로 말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약속한 거예요. 여기서 10분의 1을 드린다는 것을 그냥 11조로 헌금을 하겠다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인 것임을 인정하겠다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의 집을 멋들어진 어떤 건물을 짓겠다가 아니라 바로 내 삶에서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께서 나의 장막에 거하시고 주께서 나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예배하는 삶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고 야곱은 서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이후에 야곱이 라반의 집을 가서도 그렇고 라반의 집을 떠나서도 그렇고 야곱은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았을까요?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그런 야곱이 그런 삶에, 자기 삶에 묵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에 라반의 집을 떠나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때에 이제 에서와 화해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야곱이 뭘 했느냐? 그가 이제 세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세겜으로 나아가서 거기서 어떻게 하죠? 33장 20절 말씀을 보시면은 성경책 있으신 분들 한번 눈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아니하고 그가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그것을 가지고 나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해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지금 야곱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명하신 땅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가 거하고 싶은 땅에서, 그가 머무르고 싶은 땅에서 거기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마음대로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아무리 간절하게 뜨겁게 열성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어린 양의 기름보다 나은 것입니다. 숫양의 기름보다 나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바로 회복돼야 되는 것은 순종의 예배가 먼저 우리에게 회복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열성의 예배, 열정의 예배, 뜨거운 예배, 간절한 기도 다 중요해요. 그런데요, 그 방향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서 어그러져 있으면은 아무리 열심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해도요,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절한 기도, 뜨거운 기도, 열성의 찬양과 예배도 중요하지만 항상 주의 말씀에 거하여서 말씀 위에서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의 기초가 우리 가운데 먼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바로 야곱은요, 그런 주님 앞에 순종하는 것에 실패했던 것입니다. 제 멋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예배를 드렸어요. 그렇게 하고 세겜에 머물렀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세겜에 있는 그 가운데에서 이제 레아가 야곱에게서 낳은 그 딸 디나가 이제 그 세겜 땅을 돌아보겠다고 나갔다가 이제 세겜의 청년들에게 하몰의 아들 중 추장 세겜을 통해서 그가 욕된 일을 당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을 겪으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런데요, 야곱의 딸 디나가 그 일을 당하고 그 하몰이 이제 야곱에게 와서 그 딸을 내게 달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이런 비극적인 삶에 있어서도 그런 비극적인 일을 저지른 그 죄인들은요, 죄가 무엇인지를 여전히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겜이 이렇게 말할 처지입니까? 자기가 억지로 그 여인을 취하고 나서 말 그대로 속된 말로 강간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내가 이 여인을 사랑하고 이 여인을 연연하고 있으니 이 여인을 내게 달라라고 하는 것이 이게 가당키나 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이방인들의 사고방식이에요. 이방인들은요, 죄를 짓고도 죄가 죄인지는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은 지금 이 세겜이나 하몰이나 이들이 디나를 얻어오는 데 있어서 매우 진심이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앞에까지 지금 이 세겜이 디나를 욕되었다는 이 내용을 빼놓고 보면요, 디나와 이 하몰이, 세겜과 하몰이 디나를 데려오기 위해서 정말 진심 어리게 이 야곱의 가정에, 야곱의 말에 엎드려서 지금 순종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정성이면은 딸을 내줄 만한 이야기로 보여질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사랑도요, 세상이 말하는 사랑, 세상이 말하는 어떤 세속적인 방법도요, 방식도요, 그 인간의 동기는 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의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그것을 이루는 방법을 어떤 게 의로운 것이고 어떤 게 옳은 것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즉, 지금 세겜이 디나를 정말 사랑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디나를 얻는 과정이 옳은 방법입니까? 잘못된 방법입니까? 잘못됐다는 거죠. 목적이 아무리 옳아도요, 수단이 잘못되면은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게 이방인의 방법이에요. 그런데요, 오늘 지금 그런 디나의 소식을 듣고 분노한 야곱의 가정 안에 특히 그의 오빠들인 시므온과 레위가 어떤 계략을 짭니까? 이들을 다 죽여버려야 되겠다, 복수해야 되겠다, 이 디나의 수치를 씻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간약한 계략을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오빠가 동생이 잘못된 일을 당하고 났을 때 이 오빠가 가서 한번 쥐어박아 주는 거는 우리가 봤을 때에 그게 무슨 큰 문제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방법이 아주 잘못된 이방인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든 탑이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잘못된 순간 선택으로 말미암아 디나가 그 아픔을 겪게 되고요. 또 그 선택으로 말미암아 지금 야곱의 가정에 칼과 피의 소리가 들려지는 것을 우리는 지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가정에 이런 잘못된 비극이 일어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이 모든 근원의 문제는요, 지금 야곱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지 않았고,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의 서원을 지키지 않았고, 야곱은 자기 중심적인 신앙 안에서 자기 마음대로 신앙 하나님을 이용하려 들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문제를 우리는 모두 다 오늘 이 시간부터 청산하기를 바랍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없고 주가 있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죽고 주가 사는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실 때에 우리 삶에는 이런 비극적인 문제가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들은요, 사람은 다 어떤 선택을 할 때에 다 그 당시에는 이게 옳다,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야곱도 세일로 가지 않고 베델로 가지 않고 그 세겜으로 간 것, 그때에는요 자기 선택이 맞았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나아가서 디나의 그 비극적인 일을 겪고 나서 그가 그때 아마 후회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개그맨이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었다. <laughs> 우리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인생은 지나가면 돌이킬 수 없는 것입니다. 공든탑이 무너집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는요, 정말 늦은 거예요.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죄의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항상 주님 앞에 거룩하고 경건하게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그런 저희 뭐 할머니 때에 가면은 할머니 권사님들이 기도하실 때 그런 기도를 하세요. 아이고 주님, 내가 그때 물레방앗간을 들리지 않았어도, 그런 <laughs> 기도를 하셨어요. 우스갯말로 그런 말을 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의 한 번의 어떤 실수나 지난날의 문제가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 죄의 영향력을 미치는 것입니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른이나 아이나 우리가 죄의 영향력 안에서 잘못된 선택을 할 때에 그것은 나를 파괴할 뿐 아니라 내 가정을 파괴하고 내 사랑하는 이들을 파괴하고 그로 말미암아 더 큰 문제로 그 한 성읍을 파괴할 수 있는 죄의 파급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늘 깨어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이방인들은 그런 깨어있는 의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사랑을 하려고 하면은 하나님 앞에 의롭고 온전한 방법으로 하기보다는 자기들의 욕구대로, 자기들의 욕망대로, 자기들이 생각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방법대로 그 일을 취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또 야곱의 아들들이 그런 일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획을 합니까? 그 세겜과 그 세겜 땅에 있는 그 성읍에 있는 그 남자들에게 다 할례를 받으라라고 합니다. 할례를 받아서 할례를 받고 나면은 너희가 우리 민족으로 들어오는 것이니까 그때 디나를 주겠다라고 계략을 꾸며요.
여러분, 말로는 그럴싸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정말 정말 가장 악한 일 중 하나입니다. 왜냐면요, 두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할례를 받아서 받으면 디나를 주겠다. 이것은요, 먼저는 거짓된 의도로 이들을 속이는 것이기 때문에 참 문제입니다. 그런데요, 더욱 깊은 영적인 의미로는 할례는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매우 중요한, 오늘날로 치면 세례와 같은 것이고, 오늘날로 치면은 정말 그 성령으로 인침받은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팔아가지고 자기의 수단을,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그걸 수단으로 삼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의 복수를 위해서 하나님을 지금 팔아먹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나의 다른 어떤 수단을 위해서, 나의 다른 어떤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팔아넘기는 이것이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가운데는 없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종종 그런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이제 기독교 기업체가 있어요. 그래서 회장님이 뭐 그리스도인 장로님이고 사장님이 뭐 권사님이고 그렇게 뭐 이렇게 임원들이 다 그리스도인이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같이 신후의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아침에 9시 출근이 아니라 8시까지 나와라. 예배가 있는 날은 8시에 나와라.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은 7시까지 나와라. 그래서요, 정말 믿음이 없는 청년들도요, 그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억지로 드려야 되니까 1시간 일찍 나오고 2시간 일찍 나와서 자기가 뭔지도 모르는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은 그들 마음 가운데 복음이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예배를 드려도요, 시급을 한 3배로 쳐주면은 그래도 좀 열릴지 몰라요. <laughs> 그런데 그렇게 하는 그런 기독교 기업들에서요, 시급을 쳐주기는커녕 그렇게 이용해 먹고 예배를 드리는데 도구로 사용하고, 그냥 예배를 통하여서 나아가서 회장님이 와서 자기 하고 싶은 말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앞세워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막 하고 나서 그걸로 인해서 사람들을 종교적인 죄책감까지 심어주는 그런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기독교 기업들이 있으니까 세상 가운데에 기독교인들이 욕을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에도 야곱의 아들들과 같은 문제가 있을지 모릅니다. 믿음을 빙자해서, 우리의 신앙을 빙자해서 세상 가운데에 더욱더 세상보다 더 악한 계획을 세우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 몰라요. 여러분, 이제 4월 총선이 다가오고 있어요. 이때 우리는요, 분별력을 가지고 바라봐야 됩니다. 어느 당이든요, 우리가 뭐 누구이든 인물과 배경과 그걸 떠나서 저 사람이 교회를 다닌다, 어느 교회 장로다, 집사다, 권사다, 여러분 그걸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정말 저 사람의 살아온 이력과 저 사람이 삶에서 드러나 있는 열매가 무엇인지를 보고 우리가 분별력 있게 선택을 해야 되는지 믿습니다. 정치인들이 얼마나 간악합니까? 여러분, 지금 국회 가운데에서 22대죠? 22대 국회 가운데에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60%가 넘어요. 60%가 넘는 그리스도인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 성경적인 정책이 얼마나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동성애 문제가 어떻게 계속해서 국회 안에서 이거를 그런 문제가 계속 뭐 인준을 받네 마네 그런 이야기가 왜 나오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시대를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당, 어떤 인물, 이 사람이 나랑 어떤 연고가 있는가, 학연, 지연, 혈연을 다 떠나서 이 사람이 정말 진리 안에 서 있는가를 바르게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총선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과정에 있어서요, 그 목적이 아무리 옳아도 수단이 잘못되면 그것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진리 안에서 올바른 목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어떤 면에서는 대중적으로 드러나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들을 발굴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기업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사업체들, 여러분의 사업의 삶의 현장들, 그곳에서요 같이 일하는 권사이면서 같이 일하는 동료들, 장로이면서 같이 일하는 동료들, 집사라는 동료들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집사들이 맨날 자기 집사하는 데만 관심이 있고, 권사들이 술을 권하고 있고, 장로들이 같이 모여서 화투치고 있고, 여러분 그러면요 덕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디나 얘기하다가 멀리 갔네요. <laughs> 네. 여러분, 우리가 마치 야곱의 아들들이 일한 게 행한 게 그와 같다는 것이지요. 부정한 자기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야곱이 가졌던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그의 아들들에게서 똑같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야곱의 아들들이 할례를 행한 그 세겜 사람들에게 이제 나아갑니다. 여러분, 할례가 무엇인지 아시죠? 고래 잡는 거예요. 그렇게 포경수술하고 나니까, 할례하고 나니까 이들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은 그 마을에서 그 성읍에 출입하는 자들까지 이 세겜 땅에서 다 할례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몰의 가문뿐 아니라 그 세겜 추장의 그 족속뿐 아니라 그 성읍에 출입하는 모든 남자들에게 지금 세겜 이 사람들이 다 할례를 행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요, 어떤 면에서 좀 순진한 거예요. 순진해서 야곱의 아들들의 말을 다 따른 거예요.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이 움직이지 못할 때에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고 가서 그들을 다 멸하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비극적인 일입니까? 그런데요, 그렇게만 할 뿐 아니라 그들이 어떤 일을 했습니까? 29절 말씀 보십시오. 28절부터 보십시오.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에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지금 시므온과 레위 이들이 디나의 복수를 하겠다고 해놓고 무엇까지 나아간 거예요? 약탈까지 한 거예요. 여러분, 힘으로 말미암아 칼로 말미암아 정의를 세우겠다고 하는 사람 치고 제대로 된 정의를 세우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야곱의 아들들은요, 복수를 넘어서서 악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더 복수의 씨앗들을 그 땅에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레위와 시므온이 왜 이런 일을 했을까요? 여러분, 사람이 분노에 사로잡히면은 시야가 좁아집니다. 내가 하는 게 다 옳다고 생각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당위성, 정당성을 가지고 사람을 비판하고 칼로 죽이고 그들에게 가진 것까지 빼앗는 것까지도 다 옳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사람은요, 그렇게 나의 정의로 살아가는 것, 나의 정의로 살아가려고 하는 아주 좁은 시야를 가지고 살아가는 게 인간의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날마다 우리의 어떤 고통의 시간 속에서도 내 안에 분노와 내 안에 어떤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정의에 대한 의분이 차오르는 그 시간 속에서도요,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라는 이 기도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뜻대로 하다 보면요, 망하는 거예요. 아무리 정의로운 일, 아무리 내 가족을 위한 일, 아무리 정말 이게 옳다고 생각해도요, 그게 100번, 1000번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검증받고 점검받고 하더라도 내 뜻대로 아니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살아온 순간들 속에서 내 뜻대로 일들이 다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기도한 대로 다 응답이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축복입니까? 아니에요. 저는 제 뜻대로 이렇게 기도해 왔다면은 지금 저의 와이프를 못 만났을 거예요. 할렐루야. 네, 저도 보험을 드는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내 뜻대로 그 당시에 옳다고 생각하는 선택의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한꺼풀 벗겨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레위와 시므온, 이들은 누구보다 디나를 사랑했어요. 누구보다 가족에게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들의 분노에 사로잡히자, 그들의 자기의 당위성에 사로잡히자 아나무인으로 다른 사람을 돌보지 않는 아주 악한 존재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레위와 시므온의 죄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요, 그 아들들이 행동한 그것을 보고 비판을 하는데 무엇을 보고 비판을 하느냐? 여러분, 34장 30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여러분, 야곱이 지금 그 아들들의 행동을 비판하는데 아들들의 행동을 잘못됐다라고 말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너네가 정의롭지 않은 일을 했다. 너희가 어떻게 이 땅을 속이냐? 하나님의 그 일을 행해가지고 너희의 몫서 악한 일을 하느냐? 이걸 지금 자녀들에게 뭘 말했습니까? 너희가 나한테 피해를 줬다.
나의 집, 나의 재산, 나의 가정 약한, 난 수가 적고 약한데, 수가 적고 약한데, 너희 약한데, 너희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공격을 받게 생겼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버지가 할 말입니까? 아닌 거예요. 야곱은요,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이 자녀를 낳았다고 해서 부모의 대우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중심적인 부모는요, 자녀에게 존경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내 중심으로 있는 사람은요, 자녀를 떠나서 어떤 공동체 누구에게로부터도 존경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자녀를 가르치고 가정을 세워나가고, 우리의 삶에서 그 진리가 그 삶의 기준이 되어 있을 때에 자녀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니까 31절에 그 아들들이 반발을 하잖아요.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하며 옳으니까 따지는 거예요. 이런 가정이 콩가루 같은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기중심적인 삶, 우리가 오늘 이 시간으로 다 벗어버리기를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이런 비극적인 일들, 그곳으로 가지 않았더라면 더 이상 후회하는 삶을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35장 오늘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35장에 가면요, 하나님은 그런 야곱이지만 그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다시 한번 베델로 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여러분 여기 있는 이유는요, 여러분이 지난 삶에서 늘 잘 선택하고 올바른 선택들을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우리 삶에 덮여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나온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내 안에 찔림이 있고, 아, 내가 정말 자기중심적이었구나, 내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했구나 라는 마음이 드시는 분들은요, 오늘 우리가 눈물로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찢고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어쩌면은 그런 내가 아니라 누군가의 다른 죄악 때문에, 다른 자기중심적인 모습 때문에 상처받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안에 모든 복수나 어떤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것까지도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고치시고 싸매시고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시는 은혜와 회복과 생명의 역사가 오늘 이 밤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같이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의 시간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나의 마음을 주께라는 찬양으로 좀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우리의 소망은 다른 어떤 게 아니라 주님을 경외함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것, 나의 마음을 주님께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내 중심적이었던 삶들을 모두 주님께 내어드리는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